이건 짧아서 밥밖에 없어. 이거 끝이야? <laughs> 어떡해. 근데 밥의 양이 그때는 잘 몰랐을 때 밥이 많이 들어갔잖아. 근데 지금 밥이 적당히 들어가서 그렇게 양이 많은 건 아닌 것 같아. 오늘은 오랜만에 김밥을 할 건데 내일 저희가 이제 새해 일출 해돋이를 하기 위해서 속초 강원도를 가거든요. 속초 갔다가 저희를 연결해준 고성 갔다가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오늘 김밥을 저희가 김밥 싸다가 화나고 오빠를 혼내켰던 그런 추억이 있어서 김밥을 할 겁니다. 이 야밤에 빨리 하고 내일 새벽에 출발해야 돼서 시작해보겠습니다.
이렇게 가까이 보여주세요.
네. 어떻게 지금 나와? 밑에?
이렇게 다 풀로 다 나와.
봐봐. 이렇게. 밥은 참기름하고 소금 했고요. 밥이 좀 뜨거우니까 좀 식혀야 돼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무가 없어서 여보, 내일, 어?
네.
내일
어.
그거 가져가자 그래.
네.
우유.
네.
우유가 두 통이 있네. 마음이 급해서 막 엄청 바쁩니다. 내일 엄청 많이 갈 것 같은데. 자, 이럴 때 필요한 게 제가 색깔, 얇은 색깔, 이 정도 얇은 색깔. 당근을 채로 썰어야 돼요. 왜냐면 아이고, 아니구나. 이렇게 해서 무가 없거든요. 아니, 무랜다. 오이가 없어서 당근만 넣고 프랑크로 김밥을 말아보려고 그래요. 그래서 참치하고 저번에 한번 잘못했다 배웠기 때문에 조심히 조심히 해서 색깔은 요 정도? 요 정도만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시작이가 바빠졌구만요. 저번에 보니까 김밥 말 때 끝을 물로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거를 제가 처음에는 몰랐는데 처음에는 기름으로 하거나 그런 줄 알았더니 선수들이 말하는 인터뷰에서 물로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당근 채는 소금을 뿌려서 절인 다음에 조금 있다가 사용할 때 물기 쫙 빼서 채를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아이고, 다 떨어지네요. 숨 죽이려고 하는 거니까 좀만 더 하겠습니다. 하고 참치. 아이고, 참치를 절로 놨습니다. 이거는 참치가 한 프랑크를 통째로 프랑크만 넣을 거예요. 이게 은근히 예쁘더라고요.
자, 참치에 마요네즈. 마요네즈는 참 잘 만든 음식 같아요. 아이고, 아유, 마음이 급하니까. 그리고 자, 쓱싹쓱싹 대충대충 이렇게 버무리고요. 잘 쓸고 요새는 김밥에 김을 제가 미리 사놓는 버릇이 생겨서 김밥을 좋아하시니까 신랑이 그리고 장갑을 끼고 해보겠습니다. 장갑도 한번 손을 헹궈야죠. 라텍스 장갑이 나는 냄새가 있으니까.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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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다 쓰고 저기 그 골프백 있는 방 있지?
네, 네, 네,
거기 창문 좀 열어줘.
네,
거기 창문 열으면 물이 냄새 잘 빠지더라고. 어?
네,
그거 읽었어?
네. 저기에 녹화되어 있는 자기 목소리는 엄청 권위적이고 그렇게 들린다고.
어? 뭐라고? 뭐라고?
굉장히 권위적으로 자기 목소리가 저기 녹음이 됐다고.
나?
음.
왜?
완전 명령조로 시키잖아.
오빠! 오빠 나 안 시켜? 오빠 저기 있는 그거 좀 쓰고 이랬잖아. 지금 빨리 가서 저것 좀 열어줘.
아니,
이게 아니잖아.
그랬잖아.
그게 어떻게 명령조야, 오빠.
권위적이야.
사람을 이게 뭔지 알아? 허위사실 무고죄. <laughs> 배웠어. 허위사실 무고죄야. 지금 이거 녹음된 걸 나보고 권위적이라고 하는, 만약에 하는 사람 한 명이라도 있으면 그분들은 여자가 아니라 남자일 거야.
권위적이야.
아니지, 내가 그거 쓰고 저것 좀 열어줘 이랬잖아. 오빠 하는 거 하고 이랬잖아. 저거 좀 해! 이게 아니잖아. 아, 이거 어떻게 했다라고 하는 거지?
이거는 제가 제 친구한테 배운 거예요. 그래서 정말 아니.
아, 이것도 내야 돼. 여기도 엄청 엄청 냄새나.
그래. 아, 김은 이렇게 까칠까칠한 부분이 밥이 올라가는 거예요. 어쩌다 사장에서 보니까 저기 그거를 나중에 아셨더라고요. 밥을 이거 한 5, 6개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뭐야? 커피? 오빠 너무 방송용 멘트로 매너 있는 척하네. 이 밤에 커피를 주는 건 너 자지 말고 일하라는 거겠죠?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하시고 물을 끝에 묻히래요. 끝에가 이렇게 해서 잠깐만요. 에이, 이거는 그냥 봅시다. 그리고 두 번째.
약간 저희는 찹쌀하고 현미를 섞어 먹기 때문에 찹쌀이 들어가니까 약간 찐덕찐덕거리는 느낌이 있는데 그냥 일반 쌀로만, 맵쌀로만 하면 이런 느낌까지는 안 날 거예요. 아이고. 옛날에도 그렇고 어디 갈 때, 강릉 갈 때 항상 이렇게 급한 듯이 했던 것 같아. 그래서 항상 실패를 맛봤던 것 같아. 그래도 이번에는 맛은 있을 것 같습니다. 저기 또 반을 넣었었어야 되는데 이렇게 하고 이거를 이렇게 하고 됐고 이제 여보! 화장실 갔나 보다. 또 똥 싸나 보다. 소화력이 저렇게 막 좋으니까 계속 먹는 것 같기도 해요. 배가 비어 있으니까. 그러지 않고는. 근데 소화력이 좋다고도 볼 수 없겠다. 아, 되게 많이 싸는데? 여보, 이게 고성체처럼 양이 많아지는 것 같아.
네. 몇 개나 했어 벌써?
이제 이거 3개 싸고 나면 하나, 둘, 셋, 4개 더 싸야 돼. 밥 괜히 다 했나 봐. 어떡해? 오빠가 다 하라고 해서.
뭐 어쩔 수 없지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어쩔 수 없죠. 오빠 얘기했는데 내가 똥을 저렇게 많이 싸니까. 어?
어쩌다 사장.
어.
<gasps> 햄이네? 소세지.
이거는 옥순이한테 배운 거야.
다른 양념은?
없어. 이거 하나로 해서 먹는 거야. 엄청 맛있다고 하대 옥순이가. 근데 모르겠어. 우리들 입맛에 안 맞을 수도 있어. 하는 거야. 근데 엄청 맛있대. 하고, 어머. 그 다음 이제 아, 계란을 안 했다 여보.
그래, 하지 마.
어? 안 해도 돼?
네.
진짜? 계란 할까 그냥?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말라고?
응.
아, 깜빡했다. 내가 김밥 싸는 거 깜빡하고 걸으러 나가려고 산책하자고 해가지고. 지금의 밥이 딱 적당한 양이에요. 아까 조금 많은 것 같고 이게 딱 적당합니다. 이제 아까 해놓은 당근을, 아, 그게 없어가지고 당근을 이건 채를 이렇게 놓고요. 이거는 우리 신랑이 맛있다고 하겠네. 계란을 했었어야 되는데 계란을 못했네요. 또 참치를 기름을 좀 더 뺐었어야 되는 것 같은 불길한 느낌이 들지만 참치가 작은 캔이어서 그런지 자, 이제 말겠습니다. 아, 참치 기름을 더 뺐었어야 됩니다. 지금 제가 오류를 범했습니다. 그래도 전분은 맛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신랑은 예쁘게 지금 설거지를 하고 계십니다.
듬뿍 듬뿍 넣어.
응?
듬뿍 듬뿍.
응. 근데 참치 있지?
예.
저거. 저 내가 기름을 더 뺐어야 되는데 살짝. 그냥 당근 채 이렇게 한 거는 잘한 것 같아. 아, 여기 설거지 하나 더 있는데?
주세요. 놔둬, 놔둬.
응. 우리 남편은 한 번도 내가 이거 더 있는데 이거 해줘 이렇게 하면 화는 안 냈던 거야. 그런 면에서 내가 시집을 잘 간 것 같아. 내가 뭐 이렇게 소리는 안 질렀던 것 같아요. 근데 혹자는 그러더라고. 나랑 결혼했는데. <laughs> 아이고 이렇게 아이고 그래. 이게 물을 안 빼면 이렇게 되는 오류를 범하게 됩니다. 아, 어떡하지? 우리 여보가 와야 될 것 같은데. 여보!
네.
휴지 좀 빼줘야 될 것 같아. 손에 다 묻어서.
뭐가? 참치.
참치가 내가 기름을 더 뺐어야 되는데 마음이 급해가지고. 이렇게 소리 질 근데 저희 집하고 다르게 경주 집은 소리가 큰 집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거기서 그거 해야죠.
다 했어요? 이거는?
해야 돼요. 지금 기름 묻히냐고. 지금 두 개는 큰일 났습니다. 두 개는
벌써 5줄, 7줄, 7줄 나오겠다.
이거 어떡하지? 이거 근데 고성만큼 뭐 양이 많진 않아. 왜냐면 밥을 그때는 엄청났잖아. 밥이 조금 조금씩 들어가긴 했어. 근데 양이 많네. 아, 참치가 더 짰어야 되는데 못 참네.
괜찮아.
괜찮아? 저래요. 저렇게 괜찮아 괜찮아 해주는 남편 만나야 됩니다, 여러분. 저거 하나는 칭찬. 화낸 적도 없고. 오빠 이거를 이렇게 놓으니까 짧은 거야. 아마 끝에는 여보 없을걸? 그런데 하지 말자. 그리고 저 같은 와이프도 없어요. 하나는 그냥 단무지만 해야 될 것 같아.
응.
괜찮나?
응.
<laughs> 약간 이래요. 우와, 김 다 썼다 여보. <laughs> 이만큼. 에휴, 참. 이거는 그냥 단무지 김밥으로 해놓을게요. <laughs> 손에 묻어서 발로.
이 정도 사이즈는 나와야 될 것 같은데.
두 줄은 먹자.
어?
두 줄 먹자.
지금 배고파?
배고픈 게 아니라 따뜻한 거 하나.
어, 그래. 진심이야?
배 터져 죽는다 진짜.
어, 나는 안 먹어.
그러면
응. 한 줄 먹어봐봐, 이거.
참치 반,
응.
아니 4등분으로 해줘. 참치 반, 두 줄 못 먹어.
이렇게 예쁘다고 제 친구가 얘기해줬거든요. 근데 제가 잘 못 잘랐는데 이렇게 예쁘대요. 애들이 그렇게 좋아한다네. 이거 하나만 먹어봐봐, 이거. 옥순이가 알려준 거야.
응, 응,
맛있다고 하대, 애들이. 애들이 되게 좋아한대. 사실은 애들 방학해서 우리 조카 들어오면 해주려고 했는데 아이 같은 우리. 그치? 먹을만 하지? 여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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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때? 우리 취향은 아니야? 그래? 먹어보자, 나도. 그러네. 접시 줘. 잘 먹게. 참치하고 이것만 줄게.
응.
참치.
이 프랑크, 여보, 프랑크는 마요네즈를 좀 찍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그치? 아무튼 프랑크는 우리 입맛이 어른들 입맛은 아닌 걸로. 이거 봐. 예쁘긴 해. 그치? 애들이 엄청 좋아하는데. 오빠 이거 가져가요. 응?
자, 이렇게 해서 김밥 7줄.
완성! 오빠, 생각보다.